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4월 5일 화요일인데요. 벌써 세 번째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장자를 공부하고 싶어서 시작하긴 했는데요. 여러분과 나눌 생각을 하니까 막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laughs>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거 한번 庄子的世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그 세 번째고요. 그 세 번째 부분 이제 지난번에 본 뒷부분을 한번 보고 그다음에 이제 낱글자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장자 본문 마지막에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그 세 번째 본문인데요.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风之积也不厚，则其复大义也无力。故九万里，则风斯在下矣。而后乃今培风或者屏风。背负青天而莫之夭恶者，而后乃今疆图南。 네, 이 부분인데요. 제가 파랗게 해놓은 부분은 글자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지난 시간에도 한번 보았던 적자 이런 거, 그 다음에 네, 지난 시간에 한번 풀어봤는데요. 즉자도 이렇게 쓰고 있죠. 그리고 후자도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 우자도 그 유무에서의 그 생겨나기 전에 우라고 한번 풀어봤었습니다. 그리고 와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 부분으로 바뀌었고요. 풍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호랑 호, 이거는 황호냥냥 할 때 호가 황호의 원래 그 왕의 뒤에 있는 그 혹은 이제 그 우리 벼슬 사자 있잖아요. 스, 예, 그, 예, 반대로 돌린 자기도 한데요. 그렇게 뒤쪽 이를 보는 분이라는 의미에서 쓰다가 나중에는 여기 있는 뒤 후자까지도 같은 의미로 같이 쓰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풀어보고요. 예, 다른 거는 뭐, 예, 야으 할 때 으, 이 부분은 막을 알자, 예, 문에서 이렇게 막아서 못 들어가거나 못 나오게 하는 부분의 의미를 좀 가지고 있고요. 지앙 같은 경우도 네, 따장 할 때라든지 지앙 뭐뭐를 장사 뭐뭐를 이런 의미로 쓸 때에도 장을 쓰고 있고, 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예, 줄여서 쓰고 있죠. 그러면 일단 그 해석만 잠깐 보고 가면 风之积 하면은 예, 지난번에도 그水 물이 이렇게 쌓인다고 했는데 물이나 뭐 바람이나 예, 쌓일 수 있다고는 생각이 안 되는데 일단은 조금 이야기의 세계로 펼쳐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람에 쌓이는 것이 이제 두텁게 쌓이지 못한다면은 그게 그 큰 그 붕새의 그 날개를 짊어지는 것이 그 힘이 그거를 감당할 수 없겠죠. 그래서 구만리 정도를 쫙 엄청 올라가야 그 바람이라는 것이 바로 그 밑에 있게 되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야 그러고 난 다음에야 北风或者平风이라고 했는데요. 일부 학자라기보다는 많은 학자들이 예, 바람을 탄다고 해서 平으로 풀고 있습니다. 이 북돋을 배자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북돋아 가지고 위로 솟게 해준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요. 일단은 원쓰임은 北로 적혀 있고 平으로 많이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나중에 좀 보도록 하고요. 예, 바람을 타고 그런 다음에야 대봉이 바람을 타고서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청천 푸른 하늘을 좀 예, 등으로 이렇게 지고서 그것을 妖恶 막아낼 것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뒤에야 비로소 예, 남쪽을 향해서 예, 도모할 수 있다. 남쪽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풀었습니다. 그 뒤에 한번 글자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요거는 제가 예, 발음을 붙여놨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앞에서 北风或者平이라고 했는데요. 이게 보통 조금 조심할 부분도 아닌 게 물은 이제 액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게 두 이자, 요거 츠 할 때는요. 두 번째가 다 이렇게 버금 차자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두 이자의 변형이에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 쓰인 거는 그 얼음이거든요. 얼음은 고체잖아요. 그래서 그 얼음을 이제 빙수 타듯이 이렇게 얼음을 탄다라는 의미로 좀 기댄다라는 의미로 쓰게 돼요. 그래서 기댈 빙인데 저희 좀 유명한 그 분이 계시죠. 펑요란이라고 풍우란이라는 분이 이제 저희 많이 보고 있는 중국어哲学史 이런 거 중국 철학사라든지 그 뒤에 이제 조금 다시 고쳐서 이제 철학 간사라든지 좀 많이 써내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서 중국 철학을 하시는 분은 많은 도움이 되고 있죠. 일단은 北风이라는 글자가 네, 여기서는 북돋을 배자가 있는데 예, 기댈 빙으로 의미로 많이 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일단은 북돋을 배자가 나왔으니까 북돋다가 무슨 의미냐? 좀 한국 사람인데도 이 부분이 좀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북돋다라는 걸 좀 의미를 가져오기 위해서 제가 云子를 가지고 왔는데요.
운자라는 거거든요. 김멜운 그 다음에 북돋을 자자예요. 네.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냐? 그러면은 김을 맨다라든지 예, 북돋는다라는 의미가 어떤 거냐? 일단 잠깐 살펴보면요. 김 맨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산소 간다든지 할 때도 이제 잡초를 뽑아내잖아요. 그러니까 김맨다라는 의미는 예, 좀 그런 풀들을 좀 뽑아내는 걸 의미하고요. 북 돋는다 할 때 우리가 뭐 북을 친다라는 의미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사실 그 북이라는 게 흙이에요. 이제 뭔가 그 심어 놓거나 네, 한 부분에 흙이 있는 거죠. 그 흙에서 그 위쪽으로 좀 잘 자라오르라고 이렇게 조금 그 봉긋하게 세워주는 부분이에요. 그게 북돋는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한글에서 좀 발음이 똑같으니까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요. 그런 부분들은 혹시 가끔 지나가다가 보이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云子가 나왔으니까요. 요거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 앞에 건 뭐냐 했을 때 이 글자입니다. 蕾. 이게 쟁기뢰라는 글자인데요. 네, 이 글자가 들어가는 경우는 다 농사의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古代指耕地用的农具라고 했어요. 네, 고대에 이게 경작을 하기 위해서 경지에서 사용하는 농구, 농기계라는 뜻이지요. 여기에 쓰인 이 글자는 산란할 개라는 介라는 글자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풀이 어지럽게 그 아래에서 솟아고 올라오는 거를 뜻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실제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거친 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를 이 나무로 만든 그 앞에 붙여서 쟁기의 의미로 쓰게 되는 거죠. 좀 딱딱한 부분을요. 저희가 쓰는 丰富 할 때 이거는 풀무성할 봉자라는 글자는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글자랑 이 글자가 따로 있는 글자라는 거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제 이렇게 丰盛 할 때에 이 丰을 지금 이렇게 쓰고 있죠. 네. 그래서 봉이라는 글자, 개라는 글자가 따로 있다라는 거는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幺恶 앞에 나왔던 대알자, 막을 알자 그 부분은 네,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풀어보고자 하는 글자의 두 번째가 이제 图라는 글자예요. 네, 图谋, 意图, 뭐, 예, 地图 할 때도 쓰죠. 예, 그 글자가 회의자입니다. 지금 네, 중국에서 이 글자로 쓰고 있죠.
그래서 예, 안에 겨울동 들어간 것처럼 예, 줄여 쓰고 있는데요. 지금 이 글자만 보면 꼭 몸같이 쓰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 네, 일단 그 글자를 보면 从口 네, 胃라고도 하고요. 네, 에워싼 거죠. 그 다음에 네, 비라는 글자, 이 비의 글자는 色, 네, 比邻 이렇게 할 때의 글자인데요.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뭐냐면은 영역에다가 이 비라는 글자를 넣어놨다라는 거죠. 이 비라는 글자가 이 글자입니다. 表示范围 그 범위, 한마디로 영역을 나타낸다는 뜻이죠. 비라는 거는 지금 쓰고 있는 비의 본래의 글자라고 하는데요. 이 글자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좀 지나가게 되는데요. 한 곳에다가 이러한 네, <laughs> 진짜 쓰다 보니까 몸처럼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다가 지금 이 글자를 예, 덧대어 놓은 거죠. 네, 이게 뭐냐면 이거는 곡식창고 름이라는 글자입니다. 네, 이 글자가 꽤 많아요. 그래서 다음에 또 풀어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보면은 저희가 나라의 지난번에도 호라는 글자를 했듯이요. 예, 그 나라의 곡식 창고다 하면은 어느 정도 많이 그 곡식을 좀 예, 보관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인데 이거를 둘러싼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나라에서도 제일 중요한 요충지, 예, 먹는 것이 있는 그 곡식 창고, 예, 그 영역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말할 때 地图 할 때 지도의 의미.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에게는 절대로 어떻게 보면은 알려져서는 안 되는 요충지들의 예, 그 영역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의도하다, 도모하다 이렇게 할 때 쓰는 의미도 실제로는 이 예, 영역의 표시를 가지고 그게 진짜 그 나라의 지도가 되고 중요한 부분의 요충지의 그런 부분이 다 그려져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런 의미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네, 곡식 창고가 나오다 보니까 가지고 왔습니다. 吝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인색하다. 너 참 인색한 사람이야. 근데 네, 다음에 주역에서도 吝이라는 글자는 꽤 쓰게 되는데요. 吝이라는 거는 예, 여기 입하고 문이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예전 글자는 네, 꾸밀 문자에다가 네, 입이 네, 여기다 하나 더 있는 글자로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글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말을 좀 아끼고 이제 좀 못됐게 말하거나 <laughs> 네, 일단 좀 뭔가 그 깍쟁이 짓을 하는 거죠. 그게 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色는 뭐냐? 여기 보이는 원래는 곡식 창고 색자예요. 네, 여기 보이듯이 예, 올레자 그 다음에 곡식 창고 름자의 예, 더하기입니다. 그러면 올레? 여러분 올레자 아십니까? 이 글자가요.
예, 이 글자랑 지금은 어떻게 쓰냐면 이 글자가 있거든요. 买랑 来랑 무슨 상관인가 하잖아요. 예, 실제로는요. 이게 그 우리가 전래되어 왔다고 해요. 그 원래 가지고 온 거죠. 바깥에서 들고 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릿고개 넘어간다 하는 것처럼 그게 이제 양식이 많이 나는 가을철에 수확한 게 아니고 조금 추울 때 나오는 게 보리잖아요. 그런 것까지 아끼게 되는 거죠. 한참 곡식이 없을 때에도 남 못 주고 이렇게 꼭꼭 싸매고 그런 부분에서 또 아낀다라는 의미가 들어가는데, 일단은 그럼 올레가 무슨 말이냐? 네, 여기 보이듯이 이렇게 이 글자가 뭐냐면요. 보리를 뜻했습니다. 올레라는 글자가 원래는 보리레자예요. 이 보리레자를 바깥에서 가지고 들어왔다라는 게 지금은 보리 맥자로 갔거든요. 근데 사실은 글자가 반대가 된 거죠. 올레가 보리레자고, 네, 그 보리 맥자가 네, 그 사실은 오다라는 의미, 가지고 오다라는 의미가 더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글자는 좀 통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곡식 창고에 예, 보리를 가득 채워놓은 걸 의미합니다. 그것까지 좀 아끼게 되는 상황인 거죠. 네, 그래서 이 내용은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 부분 풀어놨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